안녕하세요. 귀농귀촌 사이다티비 김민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어디냐면 저희가 전원주택을 짓고 있는 공사 현장입니다. 여름철 내내 우리 동생하고 비지땀 흘려가면서 열심히 집을 지었는데요. 시청자분께 인사 한번 하시죠.
안녕하세요, 김진만입니다. <laughs>
네, 여러분, 그 우리 진만이 하고 영상 전에 한번 찍었는데 아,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.
음, 예.
여름 내내 저희가 이제 전원주택을 지어서 이제 분양하려고 일단은 일곱 채를 짓는데 네 채는 일단 완공이 됐습니다. 완공이 됐고 전체적인 설명은 우리 동생이 해줄 겁니다.
집이 요 밑에 집 네 동은 이제 경량 철골에 샌드위치 판넬로 지어진 집이에요. 그리고 이제 그 판넬에다가 벽돌을 감았어요, 이쁘게. 그리고 요즘 음, 생각에는 뭐 잘 맞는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는. 그리고 지붕은 이백육십 밀리미터 예, 징크판, 징크판이에요, 말 그대로. 이제 또 창은 로이 창이에요. 엘지 로이 창이고, 음, 뭐 두께고 뭐 규격보다 뭐 월등히 좋은 걸로 했어요, 시공은. 아, 그리고 뭐 조금 특이한 거는 이제 보통 나무 데크를 많이 깔잖아요, 바닥을. 근데 저는 이제 나무 데크를 안 깔고 이제 베트남산 이게 돌인데, 어, 상당히 이쁘더라고요.
조금 돈을 더 들이더라도 우리 이쁜 돌로 깔자. 그래서 어, 영상 보시면 정말 이쁜 그림처럼 이렇게 나올 겁니다. 돈 좀 더 썼어요. 돈 안 아끼고 아주 그냥 뭐 어, 최고 품질로 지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
내부는 이제 천정은 편백, 편백 루바를 했어요. 편백 루바에다가 이제 상을 걸어서, 어, 석가래 걸어 가지고 이렇게 설치한 집이에요. 이제 어디다가 영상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대지 면적은 한 약 한 백이십 평 정도 되고, 건축 면적은 약 한 열세 평, 다락에, 다락이 있는 열세 평 정도 됩니다.
뭐 수도는 제가 어떻게 해놨냐면 이제 요 예전에 쓰시던 이제 동네 간이 상수도를 끌어왔어요. 그거는 뭐 그물은 아무리 써도 어떠한 문제가 없고 수도 요금이 없는 거고, 이제 또 두 번째는 지금 현재는 들어와 있지 않아요. 그렇지만 영월군에서 이제 이주하시고 뭐 지역에 오신 분들이 한 다섯 집 이상이 되시면은 이제 군에서 상수도를 해줘요. 예, 이제 그 시설이 다 들어올 거예요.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학교는 가까운 거리에 여기서 한, 한 육, 칠 분 거리에, 예, 뭐 중학교도 있고 고등학교도 있고, 어, 이제 영월 시내는 한 십 분 거리입니다. 십 분 거리면은, 예, 천천히 가셔도 십 분이면 되시고, 또 이제 물놀이 하거나 뭐 애, 어, 유- 놀기 좋은 곳은 여기 지금 보이시는 저희 촬영하는 곳에서 바로 뒤쪽에서 한 오 분 거리면은 천천히 걸어서 오 분 거리에 개울이 있는데,
십 분 거리지. 음. 오 분 거리가 아니고요. 요 집 바로 밑에입니다.
<laughs>
집 바로 밑에.
예, 예. 아,
예, 물이 쫙 흐르거든요. 그 물놀이 할 수도 있고.
그 이제 그 보가 설치돼 있어요. 그 보가 뭐냐면은 예전에 왜 논 수로에 물대는 그런 보가 있는데 아주 놀기 좋고 이제 뭐 경치도 좋고, 예, 물- 고기도 엄청 많습니다.
음.
<laughs> 예.
그리고 여기 저 수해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앞으로 이제 개천이 쫙 휘감고 있고 산이 이렇게 병풍처럼 쫙 휘감고 있는데, 어, 어느 스님이 오셔가지고 저 산을 보고 <coughs> 연꽃이 폈다. 그 정도로 여기는 view가 기가 막힌 파노라마 view입니다. 아주 절개의 예술입니다. 그리고 이쪽이 동쪽입니다. 근데 하루 종일 해가 듭니다.
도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게 집이 여러 채다 보니까 뭐 이렇게 개인 땅을 지나서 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진 않습니다. 이게 사 미터 폭에 도로가 가운데 나 있어요. 그 지금 포장은 안 돼 있고 뭐 지금 공사 중이라서 길 포장은 안 돼 있지만 정확하게 이건 누구의 땅도 아닌 분쟁의 소지가 없는 가운데 도로가 나 있고,
아, 분쟁의 소지가 없는 도로 확보되어 있습니다.
사실은 이거는 평상하고 저 흔들의자하고 불멍 때리는 거를 아는 지인분들이 어, 진만이 너 가져다 써라 그래서 가져왔고, 제가 만든 건 저거 저기 불멍 때리는 거 화로 하나 만들어 놨어요. 예, 예.
저거 좋아.
그리고 여기 자리 보시면 알겠지만 커피 한 잔 하기엔 기가 막힌 자리일 겁니다.
불멍 때리는. 여러분, 이 집, 아, 준공 기념으로 저희가 이벤트를 하겠습니다.
아니, 이 집에 관심이 있으시면은 하룻밤 정도 주무시고 제가 나름대로 해, 해드릴 것도 있어요. 뭐 고기들 구워 먹게 불 피워드리고, 어, 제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은 해드리겠습니다.
밑에 이메일 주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러면, 어, 사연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네 분, 어, 선정해서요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많은 댓글 남겨주십시오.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, 아, 하고 싶은 말,
음, 나름대로 집에 대해서 소신껏 열심히 지었어요. 예, 뭐 하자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도 많이 했고, 자재를 좋은 걸 쓰고 모든 걸 좋은 걸 했을 적에는 제 나름대로 하자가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고, 항상 여기 오시면 봐야 될 건데 어떤 문제가 없게 하려고 나름대로 소신껏 지었어요.
혹시라도 조그만한 뭐 이렇게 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언제든지 우리 동생이 하자보수, 하자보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하자는 책임지겠습니다. <laughs> 예, 자신이 있으니까 할 수 있는 말입니다. 예, 예.
네. 자, 여러분 이곳을 주목해 주십시오. 부담 없는 가격으로, 어, 전원주택을, 아, 매입할 수 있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. 아, 연락은 건축에 대한 것은 동생한테, 자재에 대한 것도 동생한테, 밑에 전화번호 나갈 겁니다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. 상세하게 친절히, 아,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요, 저희 영상 이제 보시고, 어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, 이상 영상, 아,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